이게 바로 관심과 관련된 영혼의 회복과 관련된 신뢰 구축의 세 번째 원리입니다. 범죄한 일이 있다, 무조건 덮으라는 게 아니에요. 그 일을 온유한 심령으로 그런 자를 바로잡고. 이거는 신앙이 떨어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무언가로부터 멀어가고 비판적으로 나아가며 막 이럴 때 바로 잡아주라는 것입니다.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. 우리가 먼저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이거는 바로 선 자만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죄를 짓든 뭘 하든 다 덮고, 죄를 짓고 뭐 세상적으로 나가든 아니면 주님을 버리든 아니면 주님을 비방하든 패역한 일을 하든 가만 냅둬, 교회 은혜가 있지 뭐 영혼들 상처받게, 이게 아니라 사랑의 공동체는 회복이 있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. 그래야 이 공동체 자체에 신뢰가 가는 것입니다.